안녕하세요. 코리안헌터 G.Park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근무하는 광산에 아, 광물이 어떻게 발파되고 채취되는지 그 장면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가볼까요? 뚜롱! 자, 이 장비가 드릴 장비입니다. 드릴. 저, 요 가운데 부분에 있는 그 드릴로 바위에 구멍을 뚫어서 대략 뭐 오 미터, 십 미터 그 사이 안팎으로 구멍을 뚫어서 어, 안에 이제 화약을 넣을 수 있게 공간을 만들어주는 장비죠. 이게 바위에 지금 구멍을 뚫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안쪽에 드릴로 구멍을 한 오에서 십 미터 정도 뚫고 이렇게 전선과 내관, 에멀전 폭약이 삽입이 됩니다. 자, 그럼 네, 현재는 그 드릴로 구멍을 뚫어 있는 그 천공에 화약을 집어넣고 있어요. 어, 예, 대략 한 오에서 십 미터 그 사이로 구멍을 뚫는데, 어, 저 안에 이제 화약을 넣고 어, 배, 내관을 연결하고 그 다음에 전선을 연결해서 나중에 그 발파 점화를 할 수 있게 이렇게 작업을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구멍을 뚫고, 어, 화약을 넣고 있어요.
이건 몇 미터 들어간 거예요?
오 점 오 미터.
어, 오 점 오 미터.
Five, four, three, two, one.
자, 이렇게 발파가 완료됐습니다. 자, 이렇게 완료된 광물들은 아, 유리, 도자기, 그리고 페인트, 농약 여러가지 분야로 산업적으로 널리 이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팍팍!